네, 반갑습니다. 피델릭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1314원이고요. 2.18% 상승하고 10월 2일자 연휴 전 마지막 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0월 9일 목요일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 제가 굳이 연휴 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유라는 걸 가져왔겠죠? 자료 받아서 보면서 하고 있는데 요거 읽어보자마자 빠르게 전달해 드려야 될 내용이라서 영상 찍습니다. 자, 일단은 뭐 다 아실 거예요. 피델릭스는 반도체, 반도체는 AI, AI 관련해서 뭐가 있었죠? 연휴 기간에 샘 울트먼이라고 오픈 AI라는 회사에 대장이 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랑 담화도 하고 이재용 회장이랑 악수도 찍, 막 한번 사진 찍고 난리 나고 뭐 그러고 뒤집어 엎고 나서 갔어요. 그러고 미국 가서 무슨 짓 했어요? AMD 지분을 10%나 사들입니다. 자, 난리 날 거예요. 빠르게 준비만 잘 하셔도 여러분들 재미 보실 것 같아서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피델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3040-2452.
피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요. 자, 외국인이 갑자기 10일 연속으로 때려 샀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런 게 터져요. 자기네들은 미리 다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도 그냥 이런 거 미리 알고 있으면 돼요. 이재용이랑 뭐 이런 거. 아니, 스케줄이 몇 달 전부터 잡힐 텐데 그걸 누군가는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다 나오고 나서 꼭대기에서 사는 게 아니라 내려가서 막 자기네들 살려고 노력해가지고 다 끄집어 내려놨을 때 샀다가 위에서 다 먹고 팔아버리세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010-3040-2452 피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추석 전날 2025년 10월 2일입니다. 자, 추석 전날 드릴 수 있는 선물, 추석 선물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게 내일 가가지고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 같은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그 급등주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주식, 전 세계 주식은 모두 절대값이 있어요. 자, 발행 주식수라는 게 있어요. 발행 주식수가 있는데 그 발행 주식수를 야금야금 사들여요. 그걸 매집이라고 하죠. 매집을 다 해놓은 상황에서 이러한 기사가 나와요. 그 기사의 급에 따라서 S급, A급, B급으로 나눠지는데 S급 기사입니다. 대놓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S급 기사가 10월 29일 날 수요일 날 터질 예정입니다. 나오면은 당연하게 상한가 갈 겁니다. 그전에도 매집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소문 들은 사람들이 야금야금 사면서 몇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거고요. 10월 29일 날 무조건 상한가 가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보시게 될 거예요. 추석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료 필요하신 분들 010-3040-2452 저한테 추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추석 전까지만 이 영상 올려놓을 거예요. 종목명, 추천 매수가, 목표가 요 세 줄 딱 보내드릴게요. 받아서 읽어보시고 이 종목 PER 10도 안 돼요. PER 10도 안 돼요. 12년 동안 단 한 번도 흑자를 놓친 적이 없는 회사고요. PBR 1이 안 돼요.
자본보다 시총이 훨씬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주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안전주는 돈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돈 많이 들어간다 그래도 우리가 뭐 10% 20% 올라갔는데 막 심장이 두근거려가지고 못 기다려서 많이 못 먹잖아요. 10월 29일 날 기사 터지면 상한가 가는 거 보고요. 다음날 2연상 가는지만 체크해 보시고 2연상 가면은 3연상 가는지 체크해 보고 상한가 안 가는 날 그냥 다 털고 나오면 돼요. 아주 깔끔하죠? 이렇게 그냥 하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추석 선물로 추석 기간에만 이렇게 영상 올려둘 거예요. 매집은 이미 거의 다 끝났습니다. 종목명, 추천 매수가, 목표가 딱 세 줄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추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빠르게 읽어보시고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